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Hi hi. <laughs> 아이고. <laughs> 운 좋게 맞춰버렸네. 반등. <laughs> 반등 나왔죠? 음, 반등이 나왔습니다. 사십육 점 오 케이. 살짝 못 미쳤는데, 아, 요 갭을 메우러 가진 않을 거예요. 그 이유는 즉슨 아마 제가 대충 그어가지고. 자, 보시면은 드라마틱하게 반등이 나왔죠. 이게 몇 프로짜리야? <laughs> 삼 퍼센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음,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 거의 사 점 오 퍼센트 이 정도의 상승을 네, 맞췄죠. <laughs> 아니, 이거 제가 알려드렸잖아요. 전 다 알려드렸어요. 어려운 거 없었다. <laughs> 자, 뭐 십오 분 가지고 역헤드쇼들을 그리는 건 아닌데 뭐 이런 거 <laughs> 했으면 좋겠다. 그러면 진짜 칠십오 케이인데. 자, 제 영상의 질이 좀 많이 떨어지죠. 떨어져도, 어, 영상 내용만큼은, 어, 그 누구보다도 잘 맞출 자신 있습니다. 왜? <laughs> 제 관점이 아니에요. 여기 나와 있는 저는 매물대만 보고 여러분들에게 판단과 근거를, 어, 제 신념을 가지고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그냥 나와 있는 걸 가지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적어도, 적어도 저의 영역은요, 이 안에 매물대가 형성된 이상 이 안은 제 영역이에요. <laughs> 기간과 날짜까지 정확하게 맞추기는 힘들 수 있어도 어디서 반등이 나오고 어디까지 목표값이 설정되어 있는지까지는 네, 맞출 수 있어요. 제가 여기서부터 여기가 고점인 걸 알았던 것처럼, 여기서 제가 숏을 쳤던 것처럼 전 맞출 수 있습니다. 다만 <clears throat> 여기서 제가 이제, 음, 고점을 뚫고 올라가면은, 어, 그때부터는, 그때부터는 제 신념과 관점이에요. 음. 자, 여기까지만 하고 본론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어제 영상을 찍을 때 저점과 고점을 이은 피보나치 되돌림 하나만 가지고 오늘의 반등 위치를 맞춰봤어요. 정확히 맞았죠? <laughs> 제가 어제 영상을 굳이 박제를 시켜놓은 이유가 있습니다. 어, 네. <laughs> 만장일치 자리였어요. <laughs> 아유, 어려운 거 아니었죠.
자, 제 영상을 그래도 한 열대 분은 봐주셨는데 그 열대 분만큼은 어, 아, 잘 맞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따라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되돌림을 그어서 매물대 위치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육일팔 지점과 삼팔이 지점, 굉장히 중요한 라인을 제가 이렇게 되돌림을 그어서 저점을 확인하는 방식으로 여러분들한테 항상 보여드렸죠. 그러면은 우리가 이 파동의 시작은 저점이 여기였었다. 여기서부터 파동이 시작된 거다라고 여러분들 말씀드렸습니다. 자, 우리가 고점을 맞추는 방식은 현재 이, 이 위치였을 때 여기에 고점을 확인하는 방법은 어, 없어요. 없지만 간단하게 정말 이 시장이 강세장이다 라고 신념을 갖고 믿고 계시는 분들한테는 한 가지 방법이 있긴 합니다. 임의로 그어보는 거예요. 어, 예를 들어서 자, 내가 지금 여기서 시작을 했는데 여기서 시작했는데 고점이 어딘지 모르겠어 하면은 이 저점에서 자, 저점의 끝을 자, 칠팔육 지점으로 끝 지점을 그어보는 겁니다. 그러면 고점이 짠! <laughs> 아, 나오죠? <laughs> 신기하세요? 신기한 거 아닌데. <laughs> 자, 그러면 저점을 구했고 고점이 나왔으니까 일 파동의 매물대를 다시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항상 이렇게 똑같이 하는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들 숙달시키기 위해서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여기 고점을 확실한 매물대로 보고요. 그 다음에 색깔을 바꿔보고 빨간색. 자, 오늘은 어, 자, 메모장에다가 해서 써놔야 되겠다. 자, 빨간색 일 파동의 자, 고, 저점과 고점. 자, 이렇게 해놓고요. 이렇게 해야지 안 헷갈리지. 자, 그리고 삼팔이. 죄송합니다. 자, 그리고 육일팔. 제가 이렇게 자신있게 이렇게 매물대를 그릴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이 매물대라는 거는 어, 제 관점이 들어간 게 아니라 그냥 차트 있는 그대로 해서 매물대를 그냥 파악해 준 거기 때문에 어, 이거는 음, 틀릴 확률이 없어요. 여기서 어, 여기 갔다가 이렇게 갈 거야, 이거는 제 신념이 들어가는 거라서 틀릴 수도 있지만, 관점 폐기가 들어갈 수 있지만, 어, 제가 해놓은 이 방식은 어, 관점 폐기란 게 있을 수가 없습니다. <laughs> 왜냐면 중요 지지 라인인 거 다 알 수 있으니까. 음, 보시면 이렇게 매물대 그었을 때 이 파동을 관점으로 우리가 떨어지고 있을 때 저점과 고점을 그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매물대를 우리가 어떻게 바라보는가 잘 보십시오. 자, 떨어지면은 여기까지 말아 올리고요. 강하게 떨어졌을 때 다시 떨어지면은 강하게 하-, 하락 이탈하고 반등이 나왔다가 쭉 떨어졌다가 여기서 보시면 반등이 나왔다가 떨어지셨다가 이게 진행이 되는 거죠. 음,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보면은, 어, 이렇게 맞고 올라왔다가, 자, 여기서 아, 이렇게 올라갔다가 엄청나게 흔들죠. 여기를 안 깨려고. 그리고 쭉 올라가서 여기서도 보시면은 이 잔잔한 파동 속에서 맞고 내려왔던 게 보여요. 그죠? 그리고 그래서 아, 아, 딱 여기서도, 여기서도 자세히 보면은 떨어졌다 올라왔다는 거를 무한히 반복했을 거예요. 이렇게 했다가 딱 뚫었다가 여기서도 엄청 흔들죠. 여기 안 깨려고. 여기 안 깨려고 했던 이유가 더 위에 목표가를 바라보는 세력도 있었을 것이고, 음, 아래로 떨궜다가 올라가고 싶어하는 세력도 있었을 것이고, 자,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이 매물대 관점이란 건요, 관점이 아니라 그냥 정석이다. <laughs> 수학의 정석 같은 거예요. 참고로 이거 굉장히 수준 낮은 게 아닙니다. 이게 엘리어트 파동이에요. 일 파동의 고점과 일 파동의 조정 지점의 저점 이렇게 연결시키고요. 육일팔과 삼팔이 지점 연결시키고 고점을 만들죠. 음. 여러분들 수준이 낮은 게 아니에요. 이거는, 음, 정확한 겁니다. 음. 자, 그리고 자, 이렇게 해서 매물대를 만들었어요. 이 매물대는 굉장히 신뢰도가 있는 매물대죠. 자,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이 파동의 매물대도 한번 그어 보겠습니다. 자, 어제와 다르게 중요한 지점만 딱딱딱 그어 볼게요. 저점과 고점과 저점 정확하게 그으면 나오죠. 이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매물대를 그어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거는 주황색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주황색 이 파동의 고점과 저점, 자, 이렇게 그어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육일팔, 그 다음에 삼팔이 겹치죠. 자, 이 자리가 그래서 만장일치 자리여가지고 여기가 강하게 말아 올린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일 파동의 고-, 저점과 고점을 연결시켰던 매물대와 이 파동의 고점과 저점을 연결시켰던 매물대의 만장일치 자리여서 이 자리가 강하게 말아 올렸던 거예요. 이렇게 만장일치 자리에서는 강하게 말아 올리는, 어, 차트의 습성이 있어요. 이거 습성이 아니에요. 저 자리는 너무 매력적인 가격이어가지고 저 가격대부터 사람들이 사기 시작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정확하다고 볼 수 있어요. 자, 여기도 만장일치 자리죠. 만장일치 자리에서 저항을 맞고 강하게 떨어졌어요. 이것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그래서 일 파동과 이 파동의 <coughs> 죄송합니다. 제가 감기에 걸려서 일 파동과 이 파동의 매물대가 만장일치가 되는 이 자리들, 이 자리들 때문에 지금 현재 이런 박스권이 생겼다, 어, 죄송해요. 이런 박스권이 생긴 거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다만 우리가 이 박스권이 너무 범위가 넓어요. 대충 보기에도 오십 퍼센트 정도 되, 어, 야, 이십 퍼센트. 야, 이십 퍼센트가 박스권이야. <laughs> 이십 퍼센트가 박스권이면 너무 넓이가 큰데 뭐 어쩌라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몇 가지를 더 그어 볼 겁니다. 자, 자, 이 매물대라는 건요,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무빙이 보여요. 뚫으려고 하는 세력과, 어, 올라가려는 세력 열심히 싸우죠. 그래서 이 박스권, 아니, 이 매물대 근처에서는 굉장히 치열한 전쟁이 있어요. 자, 전쟁의 승패는 일단은 내려가는 쪽이 이긴 것 같긴 한데, 자, 여기서부터 이제 우리는 추론 영역입니다. 일 파동과 이 파동은 확실히 나왔어요. 근데 왜 여기서부터는 추론의 영역이냐? 자, 여기가 저점입니다. 이거는 확실해요. 근데 여러분들 이 파동의 고점이 여기라고 확신할 수 있어요? 이 파동의 끝이 여기라고 확신할 수 있습니까? 엘리어트 파동으로 보면은 관점이 깨졌기 때문에 여기는 파동의 고점이 맞아요. 왜냐면은 이, 저, 이 자리를 지지해주고 올라갔을 때 여기도 육일팔 지점을 지켜주고 올라갔습니다. 근데 여기서 올라가야 되는데 이 육일팔 지점이 깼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엘리어트 파동 이론에서는 여기가 관점이 폐기가 되는 부분입니다. 그렇지만 매물대는 그런 게 아니에요. 매물대라는 거는 여기에 여러분들이 쉽게 설명해 드리자면은, 어, 시체가 쌓여있던 그런 지점이에요. 시체가 쌓여있는 지점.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어느 정도 확실합니다. 어, 확실하다는 말을 표현하면 안 되는데, 어, 맞아 떨어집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매물대 관점에서 보면은 고점이 아닐 수 있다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다만 여기가 고점인 거는 다른 방식으로 알 수는 있어요. 예를 들어 우리가 피보나치 되돌림이 여기가 굉장히 중요하게 겹치는 자리였다. 그쵸? 그러면 여기 매물대잖아요. 그쵸? 이 매물대를 칠팔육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그러면은 자, 임의로 그었는데 이 매물대의 저점과 고점을 이렇게 연결을 시켜보는 겁니다. 그러면은 고점이 나와요. 그쵸? 자, 이 파동의 고점이 나옵니다. 이걸 좀 더 정확하게 여익을 알고 싶다 하면은 어, 이거는 육일팔과 칠팔육을 이 사이에다 집어넣은 건데 요렇게 해서는 어, 안 되고요. 여기 중간 지점에서 이 강력한 매물대 있죠. 겹친 매물대. 우리가 굉장히 신뢰할 수 있는 매물대. 여기를 육일팔의 고점과, 아, 이 파동의 고점과 이 파동의 지, 어, 조정 지점의 저점을 칠팔육으로 연결시키면은 이렇게 고점이 나옵니다. 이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굉장히 간단한 거고요. 근데 지금 안 맞죠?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안 맞을 거예요. 어, 그 이유는 뭐냐? 여기가 일 파동에 너무 명확하게 나왔죠. 일 파동에 조정 일, 조정 이, 조정 삼. 그쵸? 여기가 확실한 매물대로 보이죠? 그래서 이거를 제대로 긋게 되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냐. 자, 칠팔육과 육일팔을 이 사이에 집어넣어 봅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안에 집어넣었죠. 칠팔육과 육일팔을 집어넣었죠. 집어넣게 되면은, 자, 이 파동이 사실 고점이 여기였다고 한다면은 이게 엘리어트 파동의 일 파동이 되는 거고요. 맞죠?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가 일 파동의 조정 지점 확실하게 보이네, 보이죠? 음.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일 파동의 고점과 일 파동의 조정 지점의 저점을 연결시켜 준 거고요. 그렇게 해서 나온 값이 팔십구 케이다. 자, 팔십구 케이는요. 자, 어, 노란색 삼 파동 고점 팔십구 케이. 자, 이렇게 긋게 되면은 고점이 팔십구 케이로 설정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이 말은 즉슨 뭐냐면은 얘의 파동은 사실 끝난 게 아니고 이 파동은 하나 둘 셋 원, 투, 쓰리 끝나고 나서 올라가게 된다고 하면은 목표가가 팔십구 케이였다, 이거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죠? 근데 만약에 엘리어트 파동 카운팅으로 계산을 하게 되면은 여기가 관점 폐기의 순간이 됩니다. 맞죠? 그래서 매물대 관점에서는 아니라는 거예요. 매물대 관점에서는 올라갈 수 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이 자리 되게 중요하게 여기죠. 칠팔육, 아, 이삼육짜리, 그 다음에 삼팔이 지점, 그 다음에 육일팔 지점, 칠팔육 지점을 긋습니다. 칠팔육 지점은 이 두 개 여기가 겹치는 이유는 아시죠? 제가 여기를 기준으로 이 되돌림을 그었기 때문에 겹치는 거예요. 어떤 의미가 없습니다. 그죠? <clears throat> 그렇지만 이전 일 파동과 두 번째 파동에 겹치는 지점이었기 때문에 제가 여기가 굉장히 신뢰도가 있는 지점이라 보고 칠팔육, 육일팔을 가정해서 그은 겁니다. 아시겠죠? 그럼 사실은 얘는 이게 크게 한 파동일 수도 있는 거예요. <laughs> 웃기죠? 말이 안 된다 생각하지만 웃기죠? <laughs> 이거, 이게 일 파동일 수도 있는 거예요. 일, 이, 삼 나왔잖아요. <laughs> 말이 안 돼요? 세상에 말이 안 되는 건 없어요. 눈에 보이는 대로 보는 거지. 자, 그리고 자, 그러면은 이 관점에서 보면은 여기에 지켜줬어요. 보이시죠? <laughs> 여기 지켜줬어요. 여기서 지지받고 올라간다 하면은 팔십구 케이 눈에 보이는 거 맞아요. 자, 그럼 이렇게 해서 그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고점이 저기고 여기서 만약에 떨어진다 할 때 우리가 저점이라고 하면은 매물대에서 그 저점이 나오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 파동의 저점은 어디에 나왔죠? 자, 이렇게 매물대 부분에서 나왔죠. 매물대 부분에서. 자, 매물대 부분에서 나왔기 때문에 우리는 매물대가 앞으로의 저점이 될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파동이 크기 때문에 그 저점을 어디로 그어볼까요? 여기서 이십팔 케이, 그리고 여기서 강력한 매물대인 여기 사십이 케이, 이렇게 두 가지 가능성을 볼 수 있을 텐데 제가 오늘 그어볼 거는 칠십팔 케이, 팔십구 케이에서 사십이 케이까지로 한번 연결시켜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떤 가격이 나오냐? 자, 오십삼 케이가 나오죠. 그래서 어떤 트레이더 분들께서 오십삼 케이가 되게 중요한 자리다 라고 얘기하시는데 이런 이유 때문이에요. 주, 노, 초. 자, 초록색. 자, 초록색은 자, 사 파동이고 거기다가 이제 고점을 팔십구 케이로 보, 보고 그다음 저점을 사십이 케이로 본 겁니다. 자, 이렇게 색깔을 나와서 그어볼게요. 어제 너무 헷갈렸어가지고.
삼팔이 지점. 자, 육십일, 칠십팔. 자, 이런 식으로 그었습니다. 그었고요. 자, 이 되돌림은 보기 흉하니까 지워버릴게요. 자, 이렇게 나왔고요. 자, 그리고 하나 더 관점이 하나 더 있죠. 여기가 정말 고점이었다라는 그냥 순수한 관점이 하나 있어요. 그러면 자, 요렇게 되는 거죠. 요렇게. 그러면은 어, 이거는 파랑색으로. 자, 육십구 케이가 정말 고점이었다. 정말 고점이었다 라고 했을 때 매물대를 봐야 되겠죠. 자, 그러면은 파랑색, 그리고 파랑색, 그리고 영 점 오는 안 긋는다고 했어요. 파랑색. 자, 이삼육도 파랑색. 자, 그리고 육십구 케이가 정말 고점이었다. 정말 고점이었다 라고 했을 때 그러면은 저점은 어디냐? 거기서 떨어지면은 자, 이십팔 케이가 눈에 보이죠? 이렇게 떨어지고 나서 떨어졌을 때 이십팔 케이. 그러면은 육십구 케이가 정말 고점이었고 이십팔 케이로 정말 떨어진다. 혹은 어, 시즌이 이십 케이에서 끝난다 라고 했을 때 나오는 각각 가격들이 있죠. 자, 요렇게. 자, 요렇게 되는 겁니다. 자, 요거는 자, 보라색 육십구 케이가 정말 고점이었다 하고 저점을 몇 킬로? 어, 저점을 이십팔 케이로 본 거죠. 자, 이런 식으로 긋게 되면은 어떤 거를 따르고 있는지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연치 않게 또 만장일치 자리가 나오고 있어요. 보라색. 자, 보라색. 보라색. 자, 보라색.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그었고요. 아, 우리가 빼먹은 게 있죠. 어, 칠십오 케이가 고점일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라고요. 매물대니까 팔십오, 팔십구 케이까지 가는 매물대니까 칠십오 케이가 고점일 수도 있다. 이런 가정도 있겠죠. 그럴 때도 한번 그어볼게요. 이번에는 무슨 색깔로 그어볼까? 자, 칠십오 케이는 제가 아까 그어놨죠. 칠십오 케이가 이 노란색이었으니까 이 노란색까지. 자, 그었을 때 이렇게 해서 그었으면은 무슨 색깔로 그어볼까요? 어, 이번에는 어, 뭐 분홍색, 분홍색.
자, 칠십오 케이가 고점이었다. 저점은 어, 이십팔 점 구, 이십팔 케이였었다. 어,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되-, 그어보고. 자, 여러분, 이거는 사기가 있을 수가 없어요. 만장일치 자리가 계속 나오네요, 여기. 음. 관점이 아닙니다. 나와 있는 걸 그대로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칠십오 케이에서 저점은 어디까지? 자, 여기서부터는 관점이죠. 자, 너무 많이 겹치는 이 자리. 어, 이 자리가 저점이 아닐까라고, 어, 합리적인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죠? 굉장히 많이 겹치니까. 왜냐면 저점이란 거는 기본적으로 매물대에서 결정이 나옵니다. 이유인 즉슨 매물대에서 나오는 이유인 즉슨 거기가 가장 신뢰도가 높아요. 그쵸? 그건 맞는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자리를 저점으로 봐보는 겁니다. 저 이만큼 상승분의 하락이니까. 그쵸? 그러면 이번에 색깔을 자, 요렇게 그어보는 겁니다. 이번에 색깔은 뭘로 그어볼까요? 흰색으로 그어볼게요. 자, 자, 요런 식으로 색깔을 흰색으로 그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이대로 보고 어떻게 판단하느냐. 자, 판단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시간봉을 쪼개서 보는 거예요. 어? 보이십니까? 흰색이 정확하게, 흰색을 안 써놨네요. 색은 칠십오 케이가 고점이었고 저점이 얼마로 했었죠? 어, 사십 케이로 했었나요? 자, <laughs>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기억, 요즘에 기억력이 좀 떨어져가지고 이게 만장일치 자리, 아, 이렇게 갔군요. 삼십팔 케이를 저점을 봤었네. <laughs> 보이시나요? 완벽하게 여기서 반등이 나왔던 거? <laughs> 삼십팔 케이가 저점이었다.
자, 자, 여기서부터 우리 역추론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삼십, 사십육 점 팔 케이에서 정확하게 반등이 나왔어요. 어, 어, 네. 자, 정확하게 여기서 반등이 나왔어요. 그럼 여기서 반등이 나왔다는 건 무엇이냐? 얘는 칠십오 케이 갈 놈이었다. 혹은 칠십오 케이를 갈 놈이다 라고 보는 거예요. 역추론으로 가는 겁니다. 이해 가시죠? 근데 제가 여기서 가정을 몇 개 넣었어요. 얘의 저점은 삼십팔 케이고 칠십오 케이가 고점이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러면은 얘는 칠십오 케이를 가든 삼십팔 케이를 가든 어, 둘 중에 뭐가 먼저 올지 모르겠지만 칠십오 케이를 가면 거기가 고점이고, 그리고 삼십팔 케이가 저점이다 라는 걸 우리가 미리 알 수 있는 거예요. 자, 이 영상을 가지고 또 이제 육 개월 뒤에 나는 육 개월 전에 알고 있었다 이런 것도 올리면 되겠지. <laughs> 자, 근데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 칠십오 케이짜리 매물대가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고 있어요. 이 흐름이, 이 전체적인 차트의 흐름이 칠십오 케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항받고 있죠? 여기도 아마도 여기서도 네, 여기 올라가고 있는 파동에서는 아직 안 나왔지만 이 하락분에 있어서는 전부 다 칠십오 케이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는 또 맞아 떨어지고 있는 게 보라색과 파란색이 또 맞아 떨어지고 있네요. 보라색 육십 케이가 정말 고점이었다. 파란색 육십 케이가 정말 고점이었다. 자, 여기가 눈앞에 보이는 게 여기가 고점이었으니까 이렇게 떨어질 때 이런 식으로 떨어진 거예요. 쉽죠? 반등 위치 찾기 쉽죠? 그래서 몇 가지가 겹치는 지점에서는 <clears throat> 이렇게 매물을 확인하고 매수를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자, 이 지점에서 원래 반등이 나오려고 이렇게 노력을 했으나 반등이 안 나왔죠. 그렇지만 이런 엄청난 흐름을 보여주고 떨어진 거예요. 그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떨어졌다가 자, 여기서 정확히 반등이 나왔던 거고요. 음. 자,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laughs> 어렵지 않죠? 제가 왜 칠십오 케이를 얘기했는지 아시겠죠? <laughs> 자, 고생 많으셨고요. 오늘의 꿀통은 여기까지 하기 전에 그러면 지금 오르냐 내리냐. 자, 그러면요. 여기서 반등이 나왔잖아요. 여러분들만 아셔야 되는데 여기서 반등이 나왔으면요, 오십이 케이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를 깼다 하면은 어디로 가는 거냐고요? 최근 삼십팔 케이가 저점이니까 삼십팔 케이까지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였다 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음. 자, 저 사십육 점 팔 케이, 사십육 점 오 케이 저기가 깨지면요, 저점은 삼십팔 케이입니다. 중간에 반등 같은 거 찾지 마셔요. 자, 그러면은 이상입니다. 자, 삼십팔 케이에서 다시 새 출발로 칠십오 케이까지 갈 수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너무 걱정들 하실 필요가 없어요. 없습니다. 전혀 없어요. 그래서 바로 올라가면 좋겠지만 어, 찍고 내려올 거면 빨리 내려갔다 오는 게 나아요. 자, 사십육 점 팔 케이가 뚫리면 여러분들은 삼십팔 케이를 보시면 되는 거고요. 삼십팔 케이에서 강하게 말아 올려서 우리가 하늘을 보게 된다 하면 칠십오 케이가 목표값으로 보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상입니다.